오늘 딥 다이브 여러분이 보내주신 SK오션플랜트 투자 분석 보고서 한번 제대로 파보겠습니다. 이 기업의 핵심 사업, 뭐 성장 가능성, 그리고 요즘 가장 큰 이슈는 뭔지 딱 핵심만 짚어보죠.
네, SK오션플랜트. 이게 그냥 뭐 철구조물 만드는 회사 이렇게만 보면 안 되고요. 사실은 그 해상풍력이라는 거대한 흐름 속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업이거든요. 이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봐야 합니다.
아, 해상풍력. 그럼 먼저 그 주력 제품, 재킷부터 볼까요? 이게 터빈을 바다 밑에 딱 고정시키는 거라고요?
네, 맞습니다.
근데 잠깐만요. 크기가 어, 아파트 삼십 층 높이라고요? 와, 터빈 하나 세우는데 이렇게 큰 게 들어가요?
네, 상상 이상이죠. 그만큼 기술력이 중요해요. 특히 그 태풍이 잦은 대만 해역 있잖아요.
아, 대만. 엄청 험하기로 유명하죠.
네, 거기서 이미 거의 이백 기 가까이 성공적으로 설치했어요. 이게 아시아 시장 리더라는 증거죠. 어떻게 보면 다른 시장에 가도 통하는 뭐랄까 기술 보증 수표 같은 걸 받은 셈입니다.
아, 혹독한 환경에서 성공했으니 기술력은 검증됐다.
그렇죠. 최근에도 보면 수천억 원짜리 수주를 계속 따내고 있고요.
근데 이 재킷만 하는 게 아니라 미래 먹거리로 그 floater, 부유식 구조물 투자에도 적극적이라고요. 이건 더 깊은 바다에 띄우는 방식이라면서요. 훨씬 어려운 기술 아닌가요?
맞아요. 더 깊은 바다가 바람이 훨씬 좋거든요. 그래서 잠재력이 크죠. 그래서 지금 경남 고성에 일조 원 넘게 투입해서 신야드를 짓고 있는 겁니다.
와, 일조 원이요?
네, 거기서 이제 연간 사십 기 이상 아주 큰 floater를 만들 수 있게 되는데요. 이게 뭐냐면 다른 경쟁사들은 아직 재킷에 좀 더 집중할 때 우리는 한 발 앞서서 다음 시장을 잡겠다 이런 전략이죠. 모회사인 에스케이 에코플랜트라고 기술 시너지도 기대되고요.
듣고 보니 그 신야드가 그냥 floater만 만드는 게 아니네요. 거기서 해상 변전소 오에스에스라는 것도 같이 만든다고요? 이건 또 왜 중요한 건가요?
아, 그게 또 핵심입니다. 오에스에스는 여러 터빈에서 만든 전기를 싹 모아서 육지로 보내는 말하자면 심장부 같은 거예요. 근데 이걸 하부 구조물, 그러니까 재킷이나 floater랑 묶어서 음, 패키지로 팔 수 있게 되면요.
패키지요?
네. 그럼 이제 단순 부품 공급사가 아니에요. 아예 프로젝트 전체를 아우르는 통합 솔루션 제공자로 위상이 확 달라지는 거죠. 개발사 입장에서는 여기저기 계약할 필요 없이 한 방에 해결되니까 훨씬 매력적인 파트너가 되는 거고요.
아, 단순 부품사가 아니라 솔루션 기업으로 진화한다. 알겠습니다. 그럼 이제 투자 관점에서 좀 보죠.
첫 번째 포인트는 역시 거스를 수 없는 대세, 이 신재생 에너지로의 전환이겠죠?
당연합니다. 이 글로벌 해상풍력 시장이 앞으로 십 년간 연평균 십사 퍼센트 이상 정말 폭발적으로 성장할 걸로 보거든요. 근데 이게 초기 투자 비용이 어마어마해서 사실 아무나 쉽게 들어올 수 있는 시장이 아니에요. 진입 장벽이 아주 높죠.
아, 돈이 많이 드는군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에스케이오션플랜트처럼 이미 기술력 검증받고 자리를 잡은 소수 기업한테는 이게 강력한 뭐랄까 해자, moat가 되는 겁니다. 심지어 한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핵심 기자재 공급이 부족할 거라는 전망까지 나와서 오히려 가격 협상력이 더 강해질 수도 있어요.
좀 달라질 거라는 기대감이 크던데요.
맞습니다. 지금까지는 사실 대만 같은 해외 수출 비중이 거의 절대적이었거든요. 근데 이제 국내 시장이 본격적으로 열리면 어, 일단 물류비부터 아낄 수 있고요.
그렇죠. 홈그라운드니까.
네, 안정적인 대규모 수익원을 바로 옆에 확보하게 되는 거죠. 이건 주가에도 굉장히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.
내수 시장이 열리면 확실히 안정성이 높아지겠네요. 마지막으로 세 번째, 조선업 호황 수혜도 있다고요? 해상 풍력 말고 다른 것도 하나요?
네, 그렇습니다. 선박 블럭이나 특수선 건조 사업도 꾸준히 하고 있어요. 이게 지금 엘엔지선 중심으로 조선업이 엄청 좋잖아요. 그 수혜도 받고 있고요. 또 해상풍력 프로젝트 수주가 좀 비는 시기에도 안정적으로 매출을 받쳐주는 역할도 합니다. 뭐 기술적으로도 시너지가 있고요.
다 좋은데 지금 딱 하나 아주 큰 불확실성이 있잖아요. 바로 모회사 에스케이 에코플랜트의 지분 매각 추진 이슈. 이게 왜 이렇게 문제가 심각한 건가요? 그냥 주인이 바뀌는 거 아닌가요?
네, 이게 좀 복잡한데요. 시장이 우려하는 건 단순히 최대 주주가 바뀐다는 사실 자체보다는 음, 우선 누구에게 팔리느냐 이 부분이에요. 우선 협상 대상자가 신생 사모펀드인데 그 전문성이나 자금력에 대해서 시장이 좀 의구심이 있어요.
아, 사모펀드에 대한 걱정.
네, 근데 더 큰 문제는 이게 또 정부의 기회발전 특구 지정 문제랑 맞물리면서 어, 지방정부하고의 갈등으로까지 번졌다는 점입니다.
정치적인 문제까지요?
그렇죠. 그러니까 경영권 문제뿐만 아니라 사업 외적인 불확실성까지 너무 커진 상황이에요. 이 엠 앤 에이 문제가 깔끔하게 해소되지 않으면 사실 기업 가치가 제대로 평가받기가 좀 어렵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자, 그럼 오늘 딥 다이브 내용을 한번 정리해보죠. 에스케이오션플랜트, 분명히 글로벌 해상풍력 시장 성장이란 큰 파도를 탈 잠재력은 충분해 보입니다. 특히 그 신야드 완공되면 정말 게임 체인저가 될 수도 있겠고요.
네, 맞습니다. 기술력도 있고 선제적인 투자도 하고 있고요. 하지만 현재 주가는 말씀하신 대로 엠 앤 에이라는 아주 짙은 안개 속에 갇혀있는 형국이죠.
이 불확실성이 이제 어떤 방향으로 또 얼마나 빨리 해소되느냐가 단기적으로나 장기적으로나 기업 가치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겁니다.
네, 저희가 오늘 여러분의 자료를 통해 살펴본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
만약에요, 이 엠 앤 에이라는 가장 큰 불확실성이 시장의 우려를 딛고 긍정적으로 해소된다면 과연 에스케이오션플랜트의 잠재력은 지금 시장의 기대를 얼마나 더 뛰어넘을 수 있을까요? 그리고 또 그 잠재력을 온전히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기업 스스로는 또 어떤 준비와 혁신을 계속해야 할까요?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